아까 전에 이런 포즈를 따고 있었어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, 저는 잘 봐봐요. 이렇게 할 겁니다. 저는 이렇게 날 거예요. 얘네들이 자기가 날아가고 싶은 대로 날아가요. 이제는 그만 찍겠습니다. 오늘 할 거는 이겁니다. 이걸로 막 친구 이렇게 해서, 이거 아세요? 모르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친구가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. 일로 와. 카메라맨! 카메라맨이 이렇게 걸어서 차근차근 오고 있어봐. 아니, 여기 올라가는 거 아니고 여기서 오고 있으라고. 카메라맨. 시작하면 이렇게 앞으로 아주 느리게 오고 있어. 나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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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가야 돼서 늦어. 네, 올라갈게. 준비 시작. 앞으로 오고 있어, 카메라맨. 계속 계속 오고 있어. 더 오고 있어. 여기서 계속 너무 느린데? 뒤로 가봐. 조금 됐어. 앞으로. 앞으로. 이제 가위가위보 해볼까? 가위가위보. 제가 이겼는데 전 가위고 카메라는 보작이요. 왜 바꾸세요? 주먹이었다가. <laughs> 이제 졌으니까 다시 처음부터 가세요. 저는 뒤로 가세요. 뒤로 뒤로 뒤로. 이 다리 앞으로 오세요. 다 처음부터 오는 거예요. 이렇게 하다가 가위가위보 한, 원래는 여기 올라가서 하는 거였잖아요. 잠시만. <laughs> 가위가위보. 동점. 가위가위보. 내가 져버렸네. 카메라맨은 계속 앞으로 오고 있으세요. 앞으로 오고 있어. 카메라맨, 내가 나 이기게 할 필요 없어. 카메라맨. 여기에 거미줄 있어요. 거미가 막 잘 안 보이는데. 카메라맨 앞으로 쭉 오고 있어야지. 가위바위보 해볼까? 가위가위보. 또 져버렸네, 맨 뒤로. 하, 헛, 헛, 헤이야, 헤이야. 빠세, 빠세. 어? 안녕. 그리고 여기 가위가위보. 이렇게 해서, 근데 어떻게 이기냐면, 이 게임 잠시만요. 이렇게 친구 아프고 오고 있었는데, 친구 너무 더워서 여기 오고 있었는데, 내가 먼저 친구를 올라가는 길을 이렇게 막으면은 승리해. 네, 그건 좀 쉽지 않습니다. 그냥 이렇게 달려가서, 아니면 이쪽에서 시작할 수. 근데 이쪽에서 시작하지 말라고 친구가 그러면 하면 안 됩니다. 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? 이렇게 이렇게 숨겨놔. 어? 카메라 꺼버려.
계속 앞으로 오세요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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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여기 어떻게 올라? 애기들도 올라갈 수 있어요. 너무 작아요. 바로 발 대고요. 발 대고, 한쪽 손 잡고 대고 더럽지 않습니다. 딴 사람 다 그래요. 여기 손 잡아도 되고, 뭐 이렇게 해서 일어나서 가면 아니요. 앉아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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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갑니까? 그래서 그냥 앉고 할 수도 있고, 그냥 일어나서 할 수도 있어요. 일어나서 하면 이렇게, 이렇게 그냥 앉아서 할 수도 있어요. 이쪽도 그냥 엄청 쉽게 올라갑니다. 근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면 돼요. 엄청 떼면 바로 일어서요. 근데 또 어떻게 가요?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아! 여기 떨어질까요? 근데 다시 보여드릴까요? 잠시만요. 어이차, 이차. 잘 보세요. 여기에서 잘 봐봐요. 이렇게 해서 여기 꼭 여기를 아주 쉬운 부분 밟아주고 이렇게 한다? 미끄럼틀 타면 돼요. 그냥 그냥 앉았다가 근데 바로 피면 돼요. 아이고, 안 올라가죠? 안 올라가지죠? 그럼 손 탁 한쪽 넣고 한쪽 넣고 한 그래도 안 올라가. 다리 이쪽 한쪽 이쪽 위에다가 이렇게 꼬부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처럼 꼬부리고 발을 이렇게 다리를 그 다음 이렇게 앉아 일어난 다음 앉아도 돼요. 못하는 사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. 이건 아까 토끼 알려줬잖아요. 아까 토끼 보고 이쪽 좀 뾰족했는데 좀 까칠했는데 괜찮어요. 때문에요. 근데 여기 점프해도 여기 내려올 때 점프 안 해도 됩니다. 여기 더 높아서 그런가요? 네, 맞습니다. 잘 봐봐요. 여기 점프 안 해도 돼요. 점프하면 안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자, 여기 발 닿아요. 이리 와보세요. 발 엄청 길게 닿이죠? 그리고 또 저기 발이 안 닿아요. 저 안 닿으려고 그런 게 진짜 맞습니다. 올라가기 힘듭니다. 잘 보세요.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. 아니, 못 올라가요. 이렇게. 여러분, 여기 와봐서 놀아보세요. 한번 놀아요. 한번 놀아보세요. 뭐가 여기가 더 높은지. 이거 그냥 똑같이 가면 돼요. 여기 또 올라가는 겁니까? 아니요. 미끄럼 타면 됩니다. 그냥. 나 미끄럼틀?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일로 와보세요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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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이쪽 부분 있죠, 이쪽. 여기에다가 발을 이렇게 올리세요. 이렇게 올리고 손을 잡으세요, 이렇게. 손 잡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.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. 발 안 벌려도 돼요. 발. 이렇게, 이렇게. 잘 보세요. 저 아까 좀 기분이 작아서 이렇게 좀 넘어질 것 같은데. 자, 그냥 엄청 쉬워요. 나중에는 그네 타는 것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어디서 인사를 할지 일로 와봐요. 여기서 인사를 하겠습니다. 그네를 타면서 잠시만요. 인사 준비 시. 제가 이만큼 조금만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더 높이 탈 수 있습니다. 높이 타면 제가 인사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거 그거 아니야. 어린애들은 안녕. 어린애들은 안녕하세요. 아, 내가 왜 어린애들은 안녕하세요라고 말했지? 꼬목꼬목 깜빡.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이 놀이터에서 만나겠습니다. 안녕, 우리 꼭송이들.